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마태오 복음사가는 율법학자로서 매우 학식이 높은 그리스도인이었기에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하신 약속들에 대해 소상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들이야말로 하느님의 약속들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마태오는 자신의 복음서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마치 새로운 모세의 가르침과도 같이 5가지 중대한 훈화 말씀의 형태로 소개합니다. 이 생활 말씀은 선교에 관한 훈화의 결론 부분에 있습니다. 12사도를 뽑는 것으로 시작되는 이 선교에 관한 훈화는 복음을 선포하며 설교를 할 때 요구되는 것들에 대해 알려줍니다. 곧 장차 사도들이 만나게 될 몰이회와 박해 앞에서 사도들이 말을 믿게 할 만한 증거가 요구되는데, 여기에는 근본적인 선택들을 통해 보여주는 삶의 증거도 포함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견하는 것은 원래 당신이 성부에게서 받은 소명에 그 뿌리를 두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는 이미 구약 성경에 생생히 존재하던 확신이었는데, 곧 하느님에게서 파견된 이 안에는 하느님 당신 자신께서 현존해 계시고 그를 통해 몸소 일하신다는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바로 하느님의 사랑 자체가 예수님의 증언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께서 파견하시는 이들의 증언을 통해 각 사람에게 연속적으로 도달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 목자들, 그리고 예언자들과 같은 몇몇 사람들의 특정한 소명 외에도 모든 그리스도인이 당신의 제자가 될 수 있고 동시에 복음 선포의 소명을 받은 사람이자 그 소명의 전달자가 될 수 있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비록 보잘것없고 작은 이들이며 겉으로 보기에는 자질이 부족하거나 특별한 직함이나 내세울 만한 것들이 없다고 할지라도 하느님께서 우리 가까이에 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모든 이들의 아버지이신 성부에게서 인류에게 파견된 존재는 다름 아닌 그리스도교 공동체 전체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각별한 주목, 보살핌, 용서와 신뢰를 형제들을 통해 전달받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소명을 이루어 가시는 동안 하신 것처럼 우리 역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하느님 아버지의 자유로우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무언가를 내어줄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느님 아버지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것을 통해서 이른바 작은 일들도 세상을 바꿀 수 있음을 보장할 수 있게 됩니다. 단지 시원한 물 한 잔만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많이 주거나 적게 주거나 하는 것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주는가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소한 행동 하나라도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랑을 담아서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때로는 시원한 물 한 잔을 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물 한 잔을 주는 것은 단순한 행위이지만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라면 혹은 사랑을 위해 하는 것이라면 하느님의 눈에는 클 것입니다. 이번 달 생활 말씀은 우리의 모든 행위가 지닌 가치를 재발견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곧 집안일이나 밭일, 공장에서 하는 일, 사무실에서 신속하게 처리해야 할 서류 업무나 학교에서 숙제로 내준 것들, 그리고 시민적, 정치적, 종교적 책임의식을 갖고 해야 할 일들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가치를 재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일이 주의 깊고 신중한 봉사행위로 바뀔 수 있습니다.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눈을 갖게 해주어 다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바를 깨닫고 창의적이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들을 도와주게 할 것입니다. 그 결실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사랑을 부르기에 사랑이 순환하게 되고 기쁨은 배로 증가할 것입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결코 녹록지 않은 많은 것을 청하십니다. 곧 하느님의 사랑의 흐름이 멈추지 않게 하라는 요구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사람들을 분류하는 방식과 판단을 넘어 마음을 열고 구체적으로 봉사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가 닿기를 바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매일의 작은 일에서부터 공동선을 위해 능동적이고 창의적으로 또 책임의식을 갖고 서로 협력하기를 바라십니다. 동시에 그분께서는 우리의 이러한 노력에 보답하시지 않는 경우가 없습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곁에 있어 주시고 보살피시며 우리의 이 여정에 늘 함께해 주십니다. 저는 필리핀에 있는 저의 직장을 그만두고 호주로 갔는데 그곳에 있는 저희 가족들과 함께 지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한 건설 현장의 미화원으로 취직하여 점심 식사하는 장소와 탈의실, 사무실과 구내식당 등 500여 명의 노동자들이 사용하는 곳을 청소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은 제가 전에 엔지니어로서 했던 일과는 완전히 다른 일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으로 저는 점심 식사하는 장소가 늘 깨끗하게 잘 정돈되어 있도록 노력하고 점검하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인내심을 잃지 않았는데 저에게는 이러한 일이 제가 만나는 각 사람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차츰차츰 이 사람들도 점심 식사 후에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서로 친구가 되었고 저는 그들에게서 신뢰와 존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랑은 전염성이 있다는 것과 사랑으로 한 모든 일은 남는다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